구미로 떠나는 행복한 여행 2탄. 오늘은 금오산 저수지 주변 산책 코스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가장 먼저 소개할 장소는 성리학 역사관입니다. 2020년 10월 23일 개관하여 같은 해 12월 18일 구미시 최초로 제1종 전문 공립박물관이 되었습니다. 성리학 역사관은 나라 인재 반이 영남에 있고 영남 인재 반이 선산에 있다는 옛 사람들의 표현을 실증하며 담아내는 박물관입니다. 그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입구에서 가장 먼저 보이는 구미 역사관을 살펴보았습니다. 고대부터 현재까지 구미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인물들을 전시물과 영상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1978년 시로 승격되어 현재의 구미에 이르기까지 변천 과정을 알 수 있습니다. 구미의 인문지리, 문화, 유적 등을 영상으로 쉽고 흥미롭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향한 곳은 성리학 전시관입니다. 야은실, 성리학실, 영상체험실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야은 길재와 관련된 자료를 통해 구미의 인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성리학실에서는 조선시대 구미를 대표하는 성리학자들의 삶과 학맥에 대한 자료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체험실에서는 주인의 목숨을 구한 의우와 의구의 이야기, 성리학자가 되어보기 체험, 황기로의 초서 써보기, 추충도 그려보기 등 다양한 체험을 통해 우리 문화와 역사에 자연스럽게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한층 올라가 바깥으로 나가면 멋진 한옥 건물이 보이는데요. 기획 전시관에서는 구미의 전통, 인물, 역사, 문화, 예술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루며 인문정신을 함양할 수 있습니다. 3월 31일까지 조선시대 선비들의 일생을 다룬 전시가 진행 중인데요. 태어나 가정교육을 시작으로 과거를 준비하고 급제하기까지 치열하게 공부했던 선비들의 모습을 보며 새삼 숙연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문화사랑방에서는 목탁판본 체험을 비롯해 목공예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고 가볍게 책을 읽고 쉬어갈 수도 있습니다. 전통 한옥에서 옛 선현의 자취를 느끼며 도심 속 힐링 공간에서 쌓인 스트레스를 풀어보세요. 주차장이 넓지 않으니 인근 공영주차장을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오랜드 방면 유료 주차장이 가장 가깝고 저수지 아래쪽 금오산 도립공원 대주차장에 주차한 뒤 가볍게 저수지를 산책하며 방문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성리학 역사관을 둘러본 뒤 금오산 올레길을 따라 저수지를 산책했는데요. 금오산 올레길에는 생태공원이 조성되어 있어 데크 산책로를 따라 저수지를 한 바퀴 돌 수 있습니다. 2.4km에 이르는 구간이며 포토존과 정자에서 멋진 사진도 남길 수 있습니다. 오리배도 있지만 겨울에는 운행하지 않습니다. 산책로를 따라 걷다 보면 금오랜드도 보이는데요. 밤이 되면 조명이 들어와 더욱 멋진 모습을 자랑합니다. 저수지에서 내려와 금오산 도립공원 대주차장에 위치한 이해 갤러리를 방문했는데요. 이해 갤러리는 2016년 7월에 개관한 지역 문화예술공간으로 시민들과 관광객 누구나 무료로 방문할 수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전시를 교체하며 지역 작가들의 작품을 감상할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금오산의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함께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곳입니다. 바로 옆에 위치한 구미시 로컬푸드 직매장 금오산점도 들렀습니다. 지역 농가에서 직접 생산한 신선한 농축산물, 가공식품, 반찬 등 약 300여 가지 다양한 먹거리를 판매합니다. 유통단계를 최소화하여 생산자는 안정적인 소득을, 소비자는 신선한 먹거리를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로컬푸드 직매장은 도농 상생의 장으로서 지역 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하고 있는 곳입니다. 많은 관심과 이용 바랍니다. 이처럼 금오산 저수지 주변 가볼 만한 곳들을 살펴보았는데요. 따뜻한 계절이 오면 또 다른 풍경을 자랑하니 계절별로 방문해 색다른 모습을 경험해 보시길 추천합니다.